인자가 모든 천사와 더불어 영광에 둘러싸여서 올 때에 그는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을 것이다. 그는 모든 민족을 그의 앞에 불러 모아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그들을 갈라서 양은 그의 오른쪽에 염소는 그의 왼쪽에 세울 것이다. 그때 임금은 자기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사람들아, 와서 창세 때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이 나라를 차지하여라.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어 있을 때에 돌보아 주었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주었다 할 것이다. 그때 의인들은 그에게 대답하기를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잡수실 것을 드리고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리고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고 헐벗으신 것을 보고 입을 것을 드리고 언제 병드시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찾아갔습니까? 하고 말할 것이다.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할 것이다. 그때 임금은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말할 것이다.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서 악마와 그 졸개들을 가두려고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지 않았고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지 않았고 헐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병들어 있을 때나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주지 않았다. 그때에 그들도 이렇게 말할 것이다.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굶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도 돌보아 드리지 않았다는 것입니까? 그때 임금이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 이 사람들 가운데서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한 형벌로 들어가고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것이다. 아멘. 삼월 삼십일 목요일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서 가르치신 다음에 마지막 심판 때의 모습을 덧붙여서 말씀하시는데요. 인자가 모든 천사들과 더불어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심판은 국지적으로 임하는 심판이 아닙니다. 온 세상이 끝입니다. 온 세상이, 모든 나라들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주님은 양과 염소들로 그들을 두 무리로 나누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양으로 분류된 자들, 주님의 오른쪽에 분류된 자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왼편에 분류된 자들, 염소로 분류된 자들은 영원한 불 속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 심판의 기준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대접했느냐 대접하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그 심판의 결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들 가운데 가장 작은 자를 대접하고 가장 작은 자를 섬긴 것이 바로 주님을 섬긴 것이고 주님을 대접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더 많이 가진 사람, 힘이 있는 사람을 더 대접하고 그들을 섬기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그와 반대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가장 낮은 자를 섬기는 자가 가장 높은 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이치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양으로 분류된 자들, 의인으로 분류된 자들 역시 그들이 왜 의인으로 분류되었는지, 그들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 나라를 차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는지를 그들 스스로도 깨닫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마땅히 그들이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고 주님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 자들에게 그들이 마땅히 받을 상을 준 것입니다. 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평화의 나라입니다. 그러나 그 평화는 모든 사람이, 모든 피조물이 동등한 상태가 되어서 주어지는 평화가 아닙니다. 사자가 어린 양과 뛰어놀고 어린아이가 독사와 함께 장난을 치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들, 가장 외면받고 소외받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을 대접하고 그러한 사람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인지 이 땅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인지가 구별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땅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늘나라의 가치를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힘 있는 자들을 대접함으로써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익을 계산하면서 힘 있는 자들을 대접하는 데 애쓰는 삶이 아니라 우리가 얻을 것이 없더라도 우리가 받은 사랑이 있기에, 우리가 받은 은혜와 긍휼이 있기에 그것을 작은 자들, 보잘것없는 자들, 소외된 자들에게 베풀 수 있는 하늘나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몇 번 더 읽으시고 묵상하시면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